가지고. 어, 이게 답이었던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삼십구 번 가볼게요. 이것도 <clears throat> 내용은 좋아요. 동물이 그룹을 만드는 이유. 그치. 이게 주제였죠. 첫 번째 줄. 첫 번째 줄. Animals generally join groups in order to avoid 빈칸, to obtain adequate amounts of food or to protect themselves against other members of their own species. 동물들은 일반적으로 빈칸을 피하기 위해서 그룹을 지어요. 그쵸? 그리고 적절한 양의 음식을 먹고 또는 그들 스스로를 그들 자신의 종의 다른 멤버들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against니까 여기에 대항하여지. 그치? 그래서 그룹을 만든대. 끝. 이게 주제였고 그 다음에서 나머지는 다 이게 다 나와. 근데 하나 안 나오는 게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러고 이러고 이러려고 그룹을 만든다며. 그럼 그 뒤에서 이 세 가지 정도의 이유에 대한 구체적 예, 내용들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머지 이런 거 다른 멤버들로부터 보호를 한다든지 음식의 양을 얻기 위해서가 다 나오는데 빈칸 그 요 요 문장 뒤에서 그 predation이 나오잖아. predation으로부터 보호를 하기 위해서. 근데 그게 지금 여기에 빠져 있지. 그러니까 빈칸에 답은 predation이 들어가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힌트가 세 번째 줄이 힌트였죠. Groups protect against predation. 그룹들은 무리를 짓는 것은 포식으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 그렇죠? 그러니까 빈칸의 답은 삼 번의 predation, 포식이 들어가면 됐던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이게 마지막 사십 번인가요? 아, 과학.